테런일기 이십팔 편 언더월드엔 뭐가 있을까? 십이월 일 차 업데이트 이후로 동화나라에 언더월드가 생겼다. 언더월드는 과거에 악리일세가 봉인한 어두운 지대이다. 언더월드에는 무시무시한 것들이 많다고 한다. 오늘은 언더월드에 뭐가 있는지 알아보려고 한다. 코로랑 같이 알아보자. 재회의 동굴에는 난폭한 블러디 베라가 있다. 블러디 베라는 가까이 다가오지 못하게 어둠의 기운을 내뿜는다. 그리고 러너들을 향해 무차별적으로 가시덩굴과 가시통나무, 닥치대를 날린다. 이뿐만 아니라 붉은 가시덩굴을 던져 저주하기도 한다. 동굴 곳곳에는 청록색 슬라임과 황색 가시 슬라임이 있는데, 청록색 슬라임은 튕겨지게 하고 황색 가시 슬라임은 넘어지게 한다. 재회의 동굴은 함부로 들어가면 안 되는 위험구역 같다. 버려진 자들의 도시에는 많은 요괴가 등장한다. 초반의 동굴에는 황색 가시 슬라임이 있고, 부실한 절벽길에는 콩콩 뛰는 물방울 슬라임이 있고, 아슬아슬한 낭떠러지 주변에는 드마롱 베티 여러 마리가 돌아다니고, 강 건너 마을의 집 주변에는 해골 요괴들이 이리저리 돌아다니고, 마을의 지붕 위에는 창문 위에 걸터앉은 모히칸 고블린들과 드마롱 베티 여러 마리가 이리저리 날아다니고, 마을의 길거리에는 콩콩 뛰는 물방울 슬라임들이 돌아다니고, 지하의 하수구 주변에는 황색 가시 슬라임들이 돌아다니고, 계단길 주변에는 뿔 달린 고블린들이 연두빛 연기를 발사하고, 고린 지점 근처에는 파란 머리 고블린들이 삼각전기를 내뿜는다. 오늘은 언더월드에 뭐가 있는지 알아봤다. 언더월드는 많은 장애물이 있어 초보들이 완주하기가 어렵다. 말렙 코로는 한 번도 완주해보지 못했다. 코로의 레벨은 장식일 뿐이다. 오늘의 테런일기 끝. 고래는 재회의 동굴에서 분노를 써도 장애물 데미지를 받는 게 불편하다고 말한다. 그리고 도시맵에서 뒷사람에게 치이면 렉 걸려서 틈 사이에 끼인다고 한다. 고래는 나에게 이런 사례를 알려주면서 조심하라며 당부한다. 학연님은 재회의 동굴 맵이 좋다고 한다. 맨 처음에 출시했을 때는 엄청 어려웠는데 난이도가 파양된 뒤 공략을 보고 따라하니까 이젠 완주도 가능하다고 말한다.